사장님한테 아, 못 들어가겠다 진짜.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럼 니네 주변에서 배회하고 있어라. <laughs> 저희 이제 복도에서 이렇게 있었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딱 있는데 갑자기 힙합 부문 리쌍 이러는 거예요.
우와!
어.
수상자가 됐어, 수상자?
리쌍 그래.
의상 어떻게?
길이랑 저랑 이제 급하니까 상 받으려고 딱 들어가려는데 앞에서 경호원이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경호원이 팬인 줄 알고. 예, 예, 예. 팬인 줄 알고.
아니, 아니 그렇죠.
예. 어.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매니저랑 막 이제 경호원분들이랑 이제 아, 지금 상 받으러 갔는데 가수라고.
예.
그리고 이제 안에서는 막 그때 신동엽 씨가 이제 사회를 보고 있었는데 신동엽 씨도 저희 얼굴을 몰랐.
예. 예.
아, 리쌍! 리쌍 어디 계세요? 이러고. 예.
궁금하시죠?
예, 예. 아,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그래서 그 장면을 저희가
야, 야, 어떻게?
아.
자, 브이티알 보시죠. 정말.
힙합 부문 최우수 뮤직비디오상 리쌍의 러쉬.
오. 오.
어딨어, 어딨어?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늦게 올라요.
야,
지금 전화 받고 왔어요. 아직 준비를 못했는데요.
스키 가다 오셨어.
저희 무사파, 드렁큰 타이거, 십이맥스, 타샤, 티, 부가킹즈, 바비형 감사드리고요.
아, 형님.
저희 사장님 이병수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
누구셔?
또 어, 얼굴이 못생겼다고 힘들어하시는 모든 뮤지션들,
얼굴이 못생겼다고. 아, 못생긴 분이 진짜.
대형, 대형.
저희가 얼굴 때문에 이 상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좋은 음악만 하시면 되니까 힘내시고요. 아무튼 이상 감사드립니다. 피스!
고맙습니다. 게리 씨, 게리 씨.
으스! 으스!
아니, 야, 아니, 진짜.
아니, 게리 씨는 말도 한마디 안 해요.
아니, 저 스키복. 아니, 현지현 선배님, 저 패션 어떻게 돼요? 힙합 정신인데.
내가 창피해, 내가. 내가 창피해.
자, 그러면 어떻게 한번 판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자, 일 대일 토크 배틀 승자는 누굽니까?
과연? 어!
역시 제이제이. 아. 분위기 좋으세요?
아, 예, 이대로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저도 시청자 입장으로 그 지호 씨와 이렇게 월요 커플 하시잖아요.
예. 네.
지금 지호 씨가 굉장히 바쁘신데 저희가 그 전화 연결, 예,
아, 혹시 오늘, 예.
아까, 아까 게리 씨가 토크할 때부터 계속 듣고 계셨어요.
진짜?
예.
네.
지호 씨 지금 뭐 개, 그 드라마 지금 촬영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계속 연결돼 있죠.
기다리고 계세요.
연결됐나요?
네, 네.
예.
한번 여보세요 한번 해보시죠. 진짜로 연결돼요.
멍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시죠. 지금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여보세요?
한번 크게.
다시 한번 잘 안 들립니다. 예.
여보세요.
자, 강심장의 작은 코너 여보세요.
아유, 장난치고 그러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나는 나는 귀엽게 하려고 멍지?
아니, 잠깐만.
멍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멍지라는 그런 애칭을 쓸 정도로 이제 어쨌든 친하시네요.
그러니까 런닝맨 식구들은 다 진짜 형제예요, 형제. 형제 남고. 그러니까 저는 월어커플 하면서 처음에는 또 여배우니까 나 때문에 피해보지 않을까.
네.
여배우 이미지에서.
예.
근데 이제 그리고 중간에 제가 한번 몰래 감독님한테 아 괜히 나 때문에 피해볼 것 같은데 음. 이쯤에서 접는 게 낫지 않을까. 괜히 혼자 사랑하는 사람처럼 이쯤에서 이쯤에서 접는 게 맞지 않을까요?
예.
어, 이미 사귀었어.
근데 지호가 이제 너무 털털하게 쿨하게 잘 받아주고. 예.
아니, 근데 촬영하다 보면 뭐 이십사 시간 거의 같이 붙어 있으면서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진짜로 이렇게 보면서 약간 어 우리가 커플인가 하고 설렜던 적은 없을까요?
그것도 일종의 왜 좀 연기기 때문에 살짝 몰입하게 되잖아요.
맞아. 표정 보면 진짜 이렇게 설레하시는 표정이 보여요.
아, 진짜 맞습니다.
네.
아, 사랑했었어요, 그러면. 예.
빠르다. 이번에는요, 강심장 최초로 친자매 오.
네. 네.
전설의 섹시 카리스마 유혜리 대 매력적인 악역 카리스마 최수린! 어, 아니, 저희가 사실 친자매라는 거를 몰랐던 시청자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좀 낫죠?
아, 그러면은 나이 차이가
열 살 차이 나요.
와.
열 살 차이 나서 언니가 거의 저를 이렇게 업어 키우고 얼러 키우고 막.
예. 예. 아니, 전혀 열 살로 안 보이시는데.
예, 맞아요.
몇 살로 보여요?
열다섯 살.
열다섯 살.